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건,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시고 그들은 일어나 그의 자손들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시편 칠십팔 편, 이 제목을 보면 아삽의 시, 아삽의 시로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아삽의 시를 살펴보고 있는데 아삽은 다윗 왕 때 군대 악장 중 한 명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마지막 부분을 보면 어, 에브라임을 버리고 어, 유다 지파와 다윗 왕조를 택하신 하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팔, 오늘 읽은 말씀 팔 절 다음, 어, 그 바로 다음 말씀 구 절에서도 보면 에브라임을 말하며 그의 패망을 어, 얘기를 합니다.
어, 에브라임은 므낫세와 함께 요셉의 아들들이죠. 두 아들입니다. 므낫세가 장남이고 에브라임이 차남입니다. 그러나 에브라임은 이제 므낫세보다 야곱의 축복을 기억하시죠? 오른손 엇갈려서 이렇게 축복했던, 축복했던 것. 야곱의 축복을 받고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어떤 그런 지파로 우뚝 서는 지파가 됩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 사람, 사람입니다. 어, 솔로몬 후에, 어, 솔로몬 후에 어, 이, 이, 이스라엘 왕국이 나뉘게 되는데, 남북으로 나누게 되는데, 아, 북왕국은 어, 이스라엘, 그리고 남왕국은 유다, 아, 이렇게 나누게 되죠. 그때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여로보암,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 여로보암, 여로보암이 어, 에브라임 지파 사람입니다. 어, 여로보암이. 어, 그래서 어, 남왕국을 유다, 유다 지파에서 유다라고 하기도 하고, 어, 북왕국을 에브라임이라고, 어, 이스라엘이라고 하지만 에브라임이라고도 어, 우리 성경에서는 어, 얘기를 하고 이제 부르기도 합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어, 유다와 유다 지파와 다윗 왕조를 어, 택하시고 북왕국 어, 에브라임, 이스라엘을 어, 버렸다라는 것을 말하는 걸 보면 어, 오늘 이 저자 아삽은 다윗 왕 때 그 사람이 아니고 다윗 왕 이 아삽의 후손, 아삽의 후손의 어, 중 하나일 것이다라고 어, 우리는 어, 생각을 할 수 어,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 오늘 말씀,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어, 그의 가르침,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을 기울일지어다라고 합니다. 아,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전하시기 원하시는 그 말씀을 어, 풀어서 전하겠다, 풀어서 전하겠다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 출애굽 때 이스라엘에게서 이스라엘에게 시내산에서 주신 하나님의 계명, 율례 그리고 말씀들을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보니까 오 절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셨다. 증거를 세우셨다. 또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을 이제 시내 산으로 인도하시고 시내 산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습니다. 어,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언약을 분명히 맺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어, 주십니다. 그 율법은 십계명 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그런 계명들, 그리고 서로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그 계명들, 계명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이 하나님의 율법들을, 어, 율법들을 어, 그들이 선조들에게서 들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듣고 지켜서 축복을 받은 것처럼 그들도 이제 어, 후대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어, 전달해주고 전해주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을 잊지 않게 하고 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어, 참 말씀을 지키지 않아 패망한 어, 그들의 조상의 그 길 전체를 밟지 않게 해야 한다, 어, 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분명 생각해 보는 것은 우리에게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그 책임이, 후손에게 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에는 유대, 유대인들이 그들 유대인 신앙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 여겨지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인데 여러분 잘 아신 말씀이죠. 들으라 이스라엘아 라고 하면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어, 유일하신 여호와시다. 하나님 유일신앙, 유일신 신앙, 어, 유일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어, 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어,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들 이렇게 보면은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함. 아, 집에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일 앉을 때나 일어날 때나 누울 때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을 하, 말해야 되는 어떤 이러한 어, 것을 얘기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중요한 유일신에 대한 그 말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걸 말씀하면서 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걸 말씀하시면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야 함을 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이 하나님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지켜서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어, 행하게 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어, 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그들이 해야 할 중요해야 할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 요즘 어, 구약의 파노라마를 보면서 어, 지난 수요일 어, 사사기, 사사기, 어, 이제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를 살펴봤었는데 사사기 이 장에서 그런 말씀을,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어, 여호수아와 그 세대가 죽은 후에 어, 일어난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어, 일들도 알지 못하는 그런 세대가 일어났더라. 아, 그러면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겼더라. 아, 여러분, 당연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어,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우상 숭배를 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아, 여러분, 요즘, 요즘 세대도, 세대도 그렇습니다. 요즘 세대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민족들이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그때에는 바알, 아세라상, 다곤 이렇게 여러 다른 우상들을 그들은 섬겼지만 요즘 사회에서는 이 각종 다른 종교들, 가르침들, 여러분 우리가 종교라고 하곤 하지만 결국 우상이죠. 결국 우상입니다. 또 물질, 우상이 된 물질이나 우상이 된 쾌락이나, 특히 요즘 이 엄청난 쾌락은 엄청난 우상으로, 왜냐하면 어떤, 어떤 사람들은요, 특히 젊은이들 그렇습니다. 이, 이 죽음보다 더 싫은 게 이 지루함입니다. 아, 쾌락, 내, 내 자신을 엔터테인하는 거, 어, 그거보다 어, 그걸 굉장히 우상으로, 우상으로 여겨지고 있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어떤 성공, 그것이 우상이 어, 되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어, 우리는 우리 다음 시대, 다음 세대 후손들에게 분명히 신앙을 어, 전수해야 하고 전달해야, 전해야 합니다. 어, 그래서 어떤 분은 교회의 사역들 중에서 타협할 수 없는 사역이, 사역이 신앙교육과 전도다.
신앙교육과 전도. 왜? 신앙교육은 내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난다고 해서 당연하게 뭐 저절로 그리스도인이 되어 갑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복음을 듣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어, 믿어야지 어, 구원을 얻는 거죠. 그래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로 자녀들에게 신앙 교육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사명인 어, 전도의 사명, 가까운 사람들 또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는 것, 복음을 전하는 것. 이 두 가지는 타협할 수 없는 그런 신앙의 사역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자녀 교육의, 신앙 교육의 책임은 단연코 부모에게 있습니다. 아, 아, 수많은 교회들이, 특히 이민교회들은 더 그렇습니다. 아, 자녀 교육을 어, 이 교육부나 전도사님들에게 맡겨 놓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어, 그러니까 뭐 큰 교회에서도 그래요. 어, 예배 올 때 함께 오고 맡겨뒀다가 그들에게 또 예배 끝나면 같이 점심 먹고 같이 가고, 그 다음에는 주중에는 신앙교육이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주일 오면은 맡기고 어, 이제 그렇습니다. 마치 우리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babysit 하는 것처럼. 어, 근데 그것은 어, 신앙교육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저희가 엘에이에 있을 때는 어, 어, 부모와 함께하는 신앙교육 해가지고 어, 그 숙제를 부모와 함께 있는 숙제를 내줍니다. 그러면 그것을 어, 일주일 동안 부모와 함께 어, 부모와 함께 어, 할 수 있도록. 어, 그런데 하는 부모들, 숙제해 오는 학생들이 어, 많지가 않습니다. 어, 잘 안 된다는 거거든요. 어, 가족의 어, 어, 가정에서 신앙교육이 잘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어, 혹시 잘못되면 어, 교회 탓합니다. 어, 전도사님 탓합니다. 그런데 그 탓하면 너무 늦었습니다. 그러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결국 부모가 신앙교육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집에서 함께 생활하며 어, 삶 속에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모습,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 모습을 분명히 보여줘야 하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래서 어느 교회 보니까 어, 어느 교회 보니까 이 찬양하는 그 말씀은 언어, 언어나 어떤 수준 레벨 때문에 어, 말씀까지 함께하지 못하고 이 찬양은 같이 하는 어떤 그러한 어, 교회도 있더라고요. 찬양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다 excuse 하고 또 나중에 보니까 성찬식 할 때는 또 같이까지 하고 그 다음에 어, your excuse 하면서 같이 어, 말씀을 또 따로 전하고 그렇게 하는 교회도 어, 있더라고요. 어, 신앙의 모습, 예배의 예배를 보여주기 위한, 예배를 예배가 이어주기 위한 어떤 그런 신앙 어, 교육의 몸부림입니다. 어, 그럴 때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이 전수가 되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참 복받는 그러한 삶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 또 자녀들뿐만이 아니라 이 손자 손녀들에게도 그렇습니다. 손자 손녀들에게도 저희 아버님 가끔 하시는 말씀이 어, 아버님이 어, 어머니, 그러니까 할머니에게 너무 고마운 것은 할머니의 신앙을 손자 손녀들이 그대로 받았다. 어, 아버님은 자신이 잘하지 못했는데 할머니의 신앙을 그대로 받아서 신앙생활 잘하고 술 담배 하는 놈 하나도 없고 <laughs> 뭐 이제 그러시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잘하는 어떤 그런 그랬다라고 하시면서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손자 손녀에게도 분명히 신앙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신앙 교육을 잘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가정에서 아, 가정에서 자녀들뿐만 아니라 손자 손녀들에게도 아, 신앙을 잘 물려줄 수 있는 아, 그런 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